또까TV 오늘 또 새로운 영상으로 소개시켜드릴 카드는 스칼렛ex 카드입니다. 한 번도 영상 찍은 적 없어서 새 팩을 주문했고요. 이것도 18,000원에서 19,000원 사이면 살 수 있는 팩입니다. 요즘에 성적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오늘 또 기대하면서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냐? 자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 역시 팩은 30팩이고요. 강화 확장팩인가요? 확장팩이다 보니 이렇게 있습니다. 연말되면 또 이런 애들 다 들어있는 또 프리미엄 팩이 나오겠죠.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역시 아들 때문에 매일 영상을 찍게 됩니다. 안 찍으려 해도 계속 옆에서 까자고 난립니다. 무슨 소리죠? 자, 바로 5팩 먼저 확인합니다. 아, 성의 없는 놈.
<laughs> 갸라도스 EX.
도대체 영상을 얼마나 짧게 찍으려고.
아빠가 첫 스피드로 찍겠습니다.
좀 읽으면서 하십시오.
아직까지 전덕이 지리비 사다이사 부르르 왕 삐딱구이 하늘아기 모란 장겨
자, 다음 5팩입니다. 가라도스 EX가 나왔고요.
찔퍽이 카르본 부르릉 부르릉 클래스 포트라 펴퓨던 EX
오, 아들 닮은 돼지가. <clears throat> 자, 계속 보고 있습니다.
AR이 뜬 것 같거든요.
AR이 하나 나왔네요.
바다그다.
바다그다.
오, 아주 이쁘죠?
과연 SAR이 나올지 미리 보는 저 버르장머리 없는 저 손을 보십시오. 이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하면 아들을 에게 개봉하는 걸 안 넘기겠습니다. 자, 이제 아빠가 확인하겠습니다. 대답 할 건가요? 할 건가요? 대답 안 합니다.
네, 할게요.
자, 한 장씩. 자, 이제 절반째고요. 절반 넘어갔습니다. 과연 SAR로 끝날지 아니면 SAR이 나올지.
SR인데, 어?
예? 아, 뭐죠 이 사람? 이거 저 집에 있지 않나요?
조무래기. 없습니다.
잠깐만요. 벌써 나온 것 같은데요. SR 카드. 뭐죠 이거? 스타단의 조무래기. 저희는 조무래기였습니다.
까도 까도 좋은 게 안 나오는 쪼무레기.
아, 이거 조금.
역시 봉입률이 엄청 낮아졌다는 게 증명되고 있습니다. 그래서 SAR이 보통 놓으면 혹 5만원이 그냥 넘어가는 현 시세.
이제는 옆으로 넘어가도 됩니다. 어차피 SR이 나왔습니다.
리오르 AR 카드.
VR인데 킬리아.
오, 릴리아 아닙니까? 킬리아입니까?
네.
킬리아 AR 카드. 자,
사실상 이제 나머지 다 꽝이죠.
마지막 확인하면서 영상을 끝내도록 하지요.
그래서 딱 옆에
오늘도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
가디안 EX로 마지막
오늘도 좋은 게 안 나왔습니다. SAR은 정말 구경하기 힘드네요. 오늘 놓은 카드는 가디언 EX, 킬리아 AR, 리오르 AR, 스타단의 쪼무레기, 우리 아들 닮은 쪼무레기, 위대한 엄니, 바그다드 AR, 퍼퓨돈, EX 카드, 가라도스 이렇게 총 나왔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도 좋은 카드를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스타단의 조무래기로 우리는 쪼무레기가 되었습니다. 이상 또까TV 촬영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또까
TV 끝.
끝!